컨셉 죽인다.
사람들이 나 뭔가 할 것 같아.
똥의 주작일상.
다민이랑 인사하다 울면 어떡하지? 그니까.
말이라도 해, 구독자분들한테. 구독자 많나?
있어, 88명.
왜 이렇게 많아?
100명 되면 한 명 추첨해서 같이 밥 먹는 <laughs> 밥 먹는 이벤트 진행할게요.
나 되면 어떡함? 평소에는 엄청 쩝쩝대면서 먹는데 오늘은 좀 카메라 있다고. 제가 가끔은 손으로도 먹고 그래요. 배고프면.
분량 고마워.
쓰지 마, 나.
평편집 당할 때.
나오고 싶지 않아.
어서 그래서 미안해.
다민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예린 언니가 이렇게 다 준비해왔어요. 우리의 몇 년간의 기록들이 다 담겨있네요.
저희 편지도 이렇게 있고요.
없어.
아까 급하게 종료했고요.
그래서 얼른 다시 짜야 되겠네요.
아직 정원이 편지를 못 꽂았어요.
지금 할까?
시작할게요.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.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할게요. 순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뿔은 마르고 내 안에 한계를 넘어. 하나님의 사랑이 부분에는 기타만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가 할 때 악기 다 같이 들어오면 돼요. 내 안에 한계를 부분은
이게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<laughs> 초 리미티드 에디션. <laughs> 제가 이거를 만들고 한번 보여줬어요. 청년부 한번 보여줬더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탐을 낸 아이입니다. 저조차도 이제 만들고 탐을 낸 아이고. <laughs>
일단 너무 감사하고 청년부에서 정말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안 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지금 이거 보자마자 약간 눈물이 나는데 정말 진짜 그냥 너무 감사해요. 청년부들한테는 사실 이렇게까지 친해질 줄 몰랐고, 그리고 가족 이외 누군가한테 이렇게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하고 생각을 든 게 정말 거의 처음인 것 같아서 진짜 너무 한 명 한 명 너무 고마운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그리고 연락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 나 과외생 끝날 때도 과외생 안 오는데 나 혼자 울어.
가격이 포함이 돼 있어요.
아, 네네네.
안녕.
나 보고 싶더라고.
아, 네네.
집에서
잘 가, 다민아.
고마워요.
다민아, 잘 가. 다민이 한마디.
서짜라고?
이제 친해지기 시작했는데 벌써 떠나다니.
2년 뒤에 내가 결혼할게.
전 군대 갔다 오면 끝이에요.
2년 뒤에 내가 결혼을 잘
얼추 비슷할 것 같은데 그때 또 봬요. 좋은 거지?
맨날 우리 데리고 다녀줘서 고마웠어. 너가 없으면 너무 허전할 거야. 안녕.
카메라에 대고 말하지 말고 직접 말해.
아, 근데 진짜 너무.
근데 사실 나도 만들어놓고.
그니까.
누나, 이거 청년부 기증하면 안 돼요?
근데 이제 다민이로 이제 스타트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제
어? 나도?
아니, 넌 군대잖아.
근데 사진 하나 가져가면 되지.
아니 6개월밖에 차이 안 나는 그런 기간은.
준서아 너 결혼할 때 나 있으면 해줄게.
언니 결혼할 때 다 같이 해야 된다.
들려야 돼.
우리 사진 이렇게 많이 찍었어요. 우리 추억이에요. 아, 나다.
제가 글도 다 썼다고 다.
이거 언제 찍었대?
오, 더 잘 나왔어.
언제 하는 거야?
이렇게 다 편지를
3월 23일이 눈물을 하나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왜?
울어야겠다.
누나 그래야 조회수 나와요.
그러니까 잠깐만. 이거 썸네일에 담아야 돼.
잠깐만.
인공눈물.
또 그거예요?
아, 해야지.
맨날 이거 파티 때.
아, 맞아.
서영이 편지 읽으면서.
아, 근데 다 감동이었어 진짜.
나 그냥 나도
하지 마시라고.
교회를 빨리 담아놔.
언니가 뭐하러
다민아, 잘 지내고 네. 빨리 이 교회를 즐겨. 우리 교회 옮겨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아, 진짜?
몰라. 우리는 이렇게 맨날 이렇게 걸어갔는데 이것도 오늘이 당분간 마지막이에요. 오늘은 다 같이 이제 고기를 먹으러 갈 거예요.
네.
다민이 차도 오늘이 마지막.
안 돼.
이런 좋은 차를 타볼 수 있을까?
다민아, 이제 없어. 없으면 우리 신발땀 누가
잠깐만.
어떡해.
한 30분 가는데 한 40분 걸려있어 이제.
아, 오바야. 다민아, 태워줘서 고마웠어.
그냥 떵의 일상 찍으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까부터 계속 떵의 일상 찍고
다민이가 걸어오고 있네요.
여기는 떵의 일상입니다.
율량동에 있는 메종잼이란 카페고 뒷광고 아니에요.
뭐 먹지? 뒷광고예요. 신고하세요.
진짜. 이런 장면
클로에가 귀엽거든.
아, 클로에 별로.
클로에 귀여워.
리디아도 예쁜데?
리디 예쁘다.
감사합니다, 장로님.
내가 봤을 때 얘였다, 얘. 얘가 그 뭐 뭐야? 어디 갔어?
장로님이 널 위해 쏘신대, 다민아.
감사합니다.
떵이 아니에요.
그냥 떵이에요.
아니야, 언니 단발 브이로그가 제일 많은 거 아니야?
아, 그래?
천인데?
떵의 일상이라고?
언니 머리 진짜 길었다.
이미 구독 중이신데요?
아, 나 구독했잖아. 아, 이게 제일 수련회 올린 거.
수련은 안 찍었어요.
아, 그래?
찍었는데 편집하기 귀찮다고 안 올렸어.
아니요. 아, 제가 보니까 그 핸드폰으로 찍어야 그게 뭔가 편집이 계속 이어지지. 그거 캠코더로 하려니까 안 이어져.
핸드폰을 안 찍었어.
라는 변명이었습니다. 이번에는 꼭 제가 편집을 해서 올리겠습니다.
소스이 더 큰데 소스이 공사 중에서 소스를 못 가게 되고 그래서 소스를 가는데 소스는 공사를 못 가게 돼서 아쉬운 마음이고 그래서 소스에 가서 그나마 다행이라는 거죠.
수수를 더 커서 수수를 예약하려고 했는데 수수는 공사가 길어져서.
너무 좋다.
근데 입장료를 우리가
8월 12일에 문영 오빠 결혼식 있어요.
너 12일로 오면 안 돼.
8월 며칠?
10일.
12일이요.
아니 10일이요.
8월 12일.
10? 아, 11일이에요. 10. 8월 10일에 문영 오빠 결혼식 있습니다.
나 이거 잘
반말해도 되고 해도 되는데 야 이렇게 하는 거.
아, 야.
그건 좀 그렇죠.
근데 같은 01이야.
얘한테는 얘 입장에서 구구지. 구구가 너한테 동이야 이래.
친하면 야 하지 않아?
동이야.
아, 야 되지. 근데 이제 그 이게 친분이 쌓이면
근데
그쵸, 쌓이고, 그치.
되지. 첫 만남부터 야라고 하는
우리 친분 너무 많이 쌓였지 않아요?
야라고 해요.
아니 야 말고 서영 이렇게.
안 할 건데. 근데 난 야는 안 해도 되는데 서영 이건 괜찮을 것 같아.
그래, 그럼 아메리칸처럼 한 거지.
맞아 맞아.
근데 나 동기들 나 친한 애들 한두 살 차이 나는데 이제 5년 넘으니까 몇 년 되니까 다 예린 이렇게 부르고 예린도 부르고 언니도 부르고 다 하는데 카톡으로 다 예린.
근데 아,
나도 동기 언니들이랑 계속 너무 이제 가깝게 지내니까 그냥 맨날 막 별명 지어 부르고 한 살 차이는 그냥 진짜 막 그냥 이름 부르고 막 그래.
이상한 거 못 느껴.
이걸
근데 나는 언니한테 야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.
전 있어요.
그래? 네가 해, 나 대신. 오늘 나 그 양 그거 야라고 부를 수 있는 그게 있어.
어떻게 되는 건데?
원래 다국상이지.
01인데 빠른 녀석 00을 치자. 00이고 언니가 01이야?
응.
민상이도 01이야?
아, 민상이
02.
얘는 할 수가 전혀 할 수가 없어요.
저 애기예요.
빠른이 좋아 근데 1년을 좀 번 느낌이 있어.
맞아.
그니까.
이제 없지 않아?
언니 나를 동생으로 생각해, 친구로 생각해?
아, 그게 중요하구나. 그게 중요하구나.
이제
근데 둘이 한 4개월인가밖에 차이 안 나지 않아?
그렇게 얘기하지 마요. 그러면
4개월? 서영이는 무조건 동생으로 생각하는
그래.
맞지? 나 동생으로 생각하지. 나도 언니로 생각해.
그래.
4개월?
조금 억울하긴 해. 연도로 따지는 거지, 딱.
근데 내 친구 중에 진짜 많아.
연도가 깔끔하다.
맞아.
띠로 따져야 되나 이거?
아니, 연도로 따져야지.
잠깐만.
띠?
그런가?
나 용띠.
띠하고 연도하고 같은 거
그러면 언니 용띠?
약간씩.
띠는
띠 똑같네.
너 용띠라고?
음력 때문에.
뭐래, 뻥치지 마. 너 뱀띠잖아.
나
용담이 뱀이야? 언니 무슨 띠야?
용, 뱀, 말, 양.
무슨 띠야?
말양이 몇 년생이야?
동갑이네.
양, 양.
저요? 네, 상일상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유튜브 복귀하게 됐는데 솔직히 구독, 좋아요 필요 없고요.
싫어요.
싫어 있나?
싫어요. 구독 취소.
악플 부탁드려요. 제발. 이 사람
악플도 관심이에요.
자존감이 너무 높아요. 제발 악플 부탁드립니다.
아, 근데 나 어제 못 봤어요. 금요일.
그러면 내가 볼 때
재밌어요?
예전에
올해 졸업하고 그러면 내년 같은 경우는
대박.
상정이
약간 좀 재밌어.
아니면 겨울방학 할 수도 있죠.
재밌어.
안 봤는데 어떻게
클립으로 봤어요. 다정하던데요?
겨울방학이 즐기도 하기.
한입 쪽 빨고.
어, 그렇네.
가시죠.
벌써요?
우리 가야 돼? 50분이야? 4시 50분.
여기서 멀어요?
아니, 차로 3분.
오늘 저희가 온 곳은 소소시라는 바베큐장입니다. 이렇게 밖에서 구워 먹을 수 있어요. 너무 좋지 않나요? 너무 좋지? 제가 찾았어요.
저기 서 있어봐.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고기.
제가 찾았어요. <laughs>
고기 가질러. 이게 뭔가?
팽이버섯.
잠깐만, 이거 뭐야?
아, 버섯 세트?
어, 양파.
이거 뭐야?
이상한 막고 있어. 이거 얼마인데, 양파는?
1,000원. 다시 이만큼만?
그래, 그 정도면 됐어.
김치가 없지?
그니까.
김치 담을게요.
아주 성실한 카메라맨.
또 가린다.
이상하게 뭐 있냐?
사실 그냥 배 가득 담아야
<laughs> 날치알 그냥도 먹고 싶다. 우산이가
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차피 하나씩밖에 안 찍었는데.
여기 굿바이 서울.
안녕히 가세요. 저희는 라면 담당이에요.
미안하다.
근데 이미 잘 입고 있어서.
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있을 때 가면
옆 동네 가는 것처럼 갔다 오려고.
그래, 우리도 옆 동네 왕복
야, 준선이 못 들어온다. 다 먹고 나왔습니다.
아니 근데 원래 첫 수업 전에 막
우리 찍는 거야?
저번 주 금요일부터.
다민아 왜 안 울어?
한번 울어볼게요.
원래 울어야 돼.
한번 울어볼게요.
오열 엔딩 한번 하고.
오열 엔딩하고.
사실 아까 울려면 아까 울었어야 돼. 이거 딱 봤을 때.
다들 울었어야 돼.
또 인공눈물 하러 간다.
아니야. 이거 상처받아서 우는 거야? 그러면?
또 인공눈물 한다.
인공눈물.
엄청 긴 시간이야.
차를 어떻게 보는?
잘 살아.
다음에 박수 그러면.
건강하게.
우리 다민이한테 한마디씩 해주자 어때?
다민아
일단 예린 언니부터.
형이 바통 터치하면서.
아 솔직히 다른 사람이 울면 나 울 수 있어.
잘 가. 뭐 할 거야?
잘 다녀오세요.
보고 싶을 거야.
아 순서대로?
준선이 생각보다
근데 다녀오고 봐요.
<laughs>
저도.
저도.
저도 같이 간다고?
가성비.
첫째도 건강, 둘째도 건강, 셋째도 건강. 건강해.
아 5분 잡자.
길게 하셨. 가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같이 기도할게.
아.
잘 가, 다민아.
홍준 오빠 온다고 했잖아요. 왜 안 와요?
아, 내가 진짜 얘기하면 울 것 같아. 그래서 그래.
일로 와. 다민이 어디 갔어? 아 나도?
밥 배워가지고 지금.
다민아 건강하게 잘 있어.
또 말 같은
언제든 와도 돼.
대형으로 나와.
네, 되게 잘 나온다 여기.
다민아, 다민이에게 한마디 해.
슬프다.
안녕.
안녕.
네, 이제 이 사람들 못 본다.
아니, 짜증난다. 방금 말 쳤어. 와, 이제 이 사람들을 못 본다.
눈물 나는 사람 찍어줌.
울어줘야 돼. 그럼
눈물 나는 사람 찍어드림. 가자 이제.
언니 울려고 했는데 언니 때문에 속 들어갔어.
가자 이제. 가자 이제. 원래 마지막 얼굴이 웃으면서 가면 돼. 다민이 가자 이제. <laughs> 다민이 엔딩. 안녕.
네, 여러분들은 주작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
이거 오디오 처리 어떻게 하려고 하나요?
지금 세 번째 안고 있어요.
한번 안 와요.
좋은 각도에서 찍으려고 세 번째 안고 있어요. 세 번째.
다민 울잖아. 빨리 빨리 안아줘 다민이. 자 이제.
아, 슬퍼서 못 안아요.
사랑해.
졸업식 또 찍고 있었어.
주작이야.
잘 가.
잘 가.
네, 2년 뒤에 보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 잘 가. 안녕히 가세요.
카톡 하니까.
그래. 카톡으로 이만 톡방이 계속.
줌회의도 하고 그래야죠.
안녕히 가세요. 잘 가. 차를 타고 가는 마지막 귀갓길이에요. 우리 얼굴밖에 안 나와.
언니 오늘 몇 번 울었어?
지난주에 다민이랑 헤어지고 지하철 들어가면서 울었어.
진짜? <laughs> 어.
지금도
아, 지금도 우는 거야?
미안, 근데 나도 눈물 안 나와.
헐. 아니 너는 좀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괜찮아.
허전하긴 하네.
나도 안 울잖아.
연락을 자주 하겠다는 다짐으로.
유영이랑은 그래도 연락 많이 할 것 같아.
해. 너 어차피 늦게다. 해.
근데 서영 언니한테는 못 할 것 같아.
서영 언니 안 돼.
아, 서영 언니 잘 안 봐.
자서 안 돼.
아, 그럼 교회 있을 때 전화해.
아, 그래.
귀여워. 위협하는 레서 판다 같아.
손주야 반대쪽으로 해야지.
선주야 너
아, 그렇구나.
선주야.
한 두 자리 뒤에 올라갈 수도 있어.
우리 그거 에버랜드 가는 것도 올린다고.
그거 안 올려.
안 올린다고?
아니 그 있잖아.
어.
캠코더로 찍은 게 좀 브이로그로 편집하기 어려워.
아.
너무 끊어져. 그리고 너무 적어. 그렇게 변명을 해본다.
그래.
2년 뒤에 나 취직해 있을 수도 있어.
응.
2년 뒤에 다 뭐 하고 있을까? 유진이는 학교 나가 있을 수도 있고.
그러니까 언니 이미 그거 선생님 되어서 할 수, 다들 뭔가 하고 있네.
대학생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?
선주랑 준선이랑 유상이 빼고는.
나 대학생이야.
성주.
선주 그냥 대학생 확정이야?
아민이한테 운전면허 필기책 줘야 되는데.
아니 그거는 진짜 언제까지
1년 전에 받은 1년 반.
1년 아니야.
1년 반?
거의 2년 3년 됐어.
마지막 인사를.
갈게. 잘 가, 언니. 연락해.
아.
현주야, 잘 들어. 언니도 잘 들어가.
들어가세요.
잘 가.
잘 가.
2년 후에 오지만 당분간 못 오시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차피 이 길 잘 안 다녀요.
<laughs> 그래요?
이럴 때 아니면 안 오는 거야.
<laughs> 맞아요. 일요일마다 가끔씩.
저는 오는데.
그치?
저희 잘 산책하고 갈게요. 안녕.
안녕.
<laughs>
안녕. 2년 후에 만나.
다음 주에 뵙고 군대 갔다 오고.
응.
잘 다녀와. 미리.
너무 빠른데.
<laughs> 잘 가.
아니, 아침.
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헤어지는 사람이고요. 잘 가.
나 다 잠깐만 눈물 넣을게. 자, 이거는 잠깐만 기다려봐.
이렇게 가려줄게.
좀 많이 넣어야 돼.
<laughs> 급조된 눈물이지만 조심히 가고 하고 하트. <laughs> 잘 가. <laughs> 나 먼저 갈게.
진짜 언제 가냐고.
잘 가. 다민아, 잘 가.
<laughs> 영상이야?